안녕하세요. 하연유튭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개학 시기, 개학이었는데 저는 개학이 삼월 사일이었어요. 선생님도 안 무섭고, 네, 다 짝꿍도 짝꿍 좀 별로였습니다. 아주 장난기가 많고요. 근데 갑자기 개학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요. 제가 오늘은 체리톡톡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. 음, 레시피는 네, 어, 그냥 뭉칠 때까지 그냥 있는 재료 다 넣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서 아쉽게 못했는데요. 이 체리톡톡 톡톡 액괴는요, 지금 기포를 다 빼주고 왔는데 엄청 다 뺀 건 아닌데 원래 그 혼합 액, 혼합 이 층 액괴 이게 옆, 유행했던 건데 위에 하얀색 액정 덮여있는 거 그거 만들려고 한 액괴인데 너무 이뻐서 그냥 다른 액괴 더 만들어서 혼합 이 층 액괴 만들려고 합니다. 그 영상 되면 올릴게요. 그리고 여기 상처는 보기 안 좋으시면 죄송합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흔들어 보는데 좀 녹은 것 같지만, 네, 한번 열어볼게요. 녹은 것 같기도 하고, 오, 다행히 안 녹았어요. 엄청 이쁜 색깔이고요. 진짜 저는 액괴, 혼합 이 층 액괴 그거 유행하는 거 만들려고 만든 액괴인데 진짜 마음에 들어서 진짜 이 색깔 그대로 간직하고 싶어서. 흐르기 보실게요. 오, 흐르기는 액괴치곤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고요. 뭔가 저는 젤리스럽게 액괴를 만들어서 지금 엄청 잘 안 떨어지네요. 좀 녹았나봐요. 제 방이 하도 더워가지고 제가 웬만한 것은 아끼는 것은 책상 위에 두고 안 아끼는 그런 것들은 아래에 두거든요. 아래, 책상 아래 두면 엄청 다 녹아요. 네, 예쁜 흐르기가 완성됐고요. 와, 진짜 이쁩니다. 너무 이뻐요. 와, 진짜. 근데 기포가 너무 빨리 차서 너무 아쉽, 아쉬워요. 진짜 쫀득쫀득 젤리 액괴 같아요.
저 그냥 제가 미리 말해두는 건데 실제로 보면은 실제 색깔이 더 이뻐요. 뭔가 핫핑크처럼 느껴지실 텐데요, 영상에선. 실제로는 그냥 그런 안 예쁜, 제 기준으로는 안 예쁜 핫핑크 색깔이 아닙니다. 진짜 뭔가 신기한 핑크 색깔이에요. 많이 보지 않았던 제 기준으로입니다. 여러분은 많이 보셨을 수 있죠. 제가 요즘 구독자도 안 늘어서 네, 많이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구독자가 진짜 안 느네요. 네, 이렇게 계속 만들고 있고요. 네. 지금 거치대가 좀 불안정해서 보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이 액괴 만지면서 혼합 액괴 만들 건지 혼합 이 층 액괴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. 지금 액괴 재료가 많이 없고 리뉴도 다 엄청 이만큼 남아가지고 젤몬도 없어서 다시 만들 액, 다시 만들 재료가 없어요. 젤몬도 없어서 녹여서 만들어야 되는데 원래는. 근데 이 액괴로 하기에는 저 이 액괴 하, 재료가 없어서 한 시간 동안 만들었거든요. 진짜 힘들었어요. 손으로 하, 알을 배겼어요. 그냥 새로운 액괴에다가 만들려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